숨겨왔던 나의 수줍은 마음 모두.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소개할 책은 정신분석학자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입니다. 혼밥 자주 하시나요? 혼자 사는 저는 혼자 밥을 많이 먹는데요. 혼밥 인구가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닐슨 코리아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성인 천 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바에 따르면 팔십 점 일 퍼센트가 지난 한 달간 혼밥을 한 경험이 있다고 답했습니다. 혼밥 외에 혼영, 혼행 등 혼자 놀기 문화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개인화가 확산되면서 여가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죠. 현재 방영 중인 예능 프로그램 나 혼자 산다는 혼자 사는 연예인들의 일상을 보여줍니다. 이 프로그램의 인기는 그 일상에 대중들이 얼마나 공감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죠. 이천십육 년 기준으로 이십칠 점 팔 퍼센트가 일 인 가구라고 합니다. 네 가구 중 한 가구는 일 인 가구인 셈이죠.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한 일코노미 상품들도 몇 년 전부터 등장했습니다. 좋든 싫든 우리 사회에서 개인화 현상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개인화가 진행되면서 관계 맺기 양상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공동체와 집단을 중시하던 이전 세대와 달리 현재 이십, 삼십 대는 개인의 감정과 행복에 가치를 두고 있습니다. 관계도 거기에 맞춰서 평가하죠. 현재 청년 세대는 집단, 공동체 중심 문화에 피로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몇 년 전부터 관택이란 용어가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관계에 지쳐 관계를 피하는 현상을 나타내는 용어입니다. 우리가 관계에 대해 한 번쯤 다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책 사랑의 기술은 관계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그 중에서도 사랑의 문제에 집중하고 있죠. 책의 저자 에리히 프롬은 현대인들이 사랑에 대해서 잘못된 생각을 갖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에리히 프롬은 크게 세 가지 잘못된 전제를 가지고 있다고 주장하는데 그 내용을 함께 살펴보시죠. 전제 일. 사랑의 문제는 사랑하는, 곧 사랑할 줄 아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오히려 사랑받는 문제로 생각한다. 전제 이. 사랑의 문제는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대상의 문제다. 전제 삼. 사랑을 하게 되는 최초의 경험과 사랑하고 있는 지속적 상태, 혹은 좀 더 분명하게 말한다면 사랑에 머물러 있는 상태가 같다.
상당수의 사람들은 사랑을 인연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하늘이 정해준 인연이라는 천생연분이 보편적인 사랑관이죠. 에리히 프롬에게 사랑은 어느 날 우연히 맞닥뜨리는 수동적인 감정이 아닙니다. 사랑을 하는 데에는 능력과 기술이 필요하죠. 우리는 그 기술과 능력을 습득해야 합니다. 에리히 프롬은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 성숙한 사랑을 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성숙한 사랑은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감정을 조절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감정에 휘둘리는 사람은 주도권을 갖기 힘들기 때문에 사랑을 하며 외부 자극에 흔들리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소진되죠. 사랑이 수동적 겪음이 아니라 자발적인 참여가 되어야 우리는 소진되지 않고 즐거울 수 있습니다. 에리히 프롬은 사랑의 기술을 습득하기 위해 자아도취를 극복할 것을 주문합니다. 자기 안에 갇힌 사람은 관계를 객관적으로 볼 수 없죠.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중심적 태도를 버리고 관계를 직시할 때에야 우리는 관계에서 생긴 문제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 에리히 프롬은 자신에 대한 믿음과 용기를 가질 것을 주문합니다. 사랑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믿음과 관계에서 오는 실망과 고통을 감내할 용기가 없다면 좋은 관계를 맺기 힘듭니다. 앞서 이야기한 내용은 단지 사랑에 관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는 관계 맺을 능력은 있지만 귀찮아서 혹은 불편해서 관계를 맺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어쩌면 관계 맺을 능력이 없는 것을 합리화하고 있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외로움이 가득한 개인화된 사회에서 필요한 관계 기술을 다룬 오늘의 책, 에리히 프롬의 사랑의 기술이었습니다.